그냥 수업할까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뭐 앉아 있으면 되니까 안전하니까. 하지만 안전은 하지만 그만 교육이 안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 사실은 그냥 무조건 다 삼십 명으로 해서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에 대한 다른 부작용까지 같이, 같이 생각을 해서 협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때 안 보낸다고 본관에 아이들을 넣겠다고 얘기한 후 그 다음에 돼야 되는 건데 그건 순서가 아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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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생님은 뭐 그거 안 넣겠다 넣겠다 하실 말씀 아니고 그냥 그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삼십 명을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말씀 안 하신 분도 계시고 상, 상, 여러 학부모 생각이 다 똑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많은 사람의 의견을 모아서 어떤 것이 정말 최 지금은 어쩔 수 최선 없습니다.
다양한 대안 방법들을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죠? 네.
그러면은 일단 모듈 교실을 넣겠다 안 넣겠다만 그것만 한번 선생님들한테 여기 계신 분한테 투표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은 안 넣습니다. 아니, 지금 한, 네네.
여기서 내 아이를 modular 교실로 넣겠다라는 분이 있을까요? 그거 하나만이라도 중지를 모아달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아이들을 안 넣겠다는 전제하에 우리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그, 네, 그러면 그건 조건이 그러면 일단 이 상황에서는 안 넣지만 안전점검해서 공기 치, 치, 된다면 넣는지 투표를 어떻게 할지도 봐야 네네.
아, 저 잠시만요, 교장 선생님. 네, 공, 아까부터 잠시만요, 죄송해요. 공기질 검사를 하고 넣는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그리고 난 다음 찬반 한다는 거죠.
네, 아니야, 네, 네, 뭐 공기질 검사 검사 계속 하시는데요.
네.
처음에 청소하고 뭐 필터 바꾸고 뭐 해서 틀면은 안 뜰 순 있어요. 안 뜰 순 있는데 아이들이 거기서 생활을 하고 밖에 비가 오나 뭐 생활을 하고 날씨가 춥거나 습하거나 하다 보면은 거기서 이제 배어서 나오죠 있는 그런 것들은요.
예. 예, 그, 예,
그 결과는 어떻게 믿고 거기를 있어요?
그, 저, 어, 재정지원과장 김찬입니다.
집에도 아니요 아니요 저 말 안 끝났는데요. 집에서도 저희가 생활하다 보면은 밖에 온도 습도 차이 때문에 집에 곰팡이가 없는데도 생겨요. 근데 있는 거를 겉에 내부만 뭐 필터 바꿔 청소해 그때 깨끗하게 뜨죠. 그 계속 생활하면서 있는 그 나오는 거는요. 호흡기 질환 약한 애들, 아토피 피부 약한 애들은 어떻게 할 건데요?
예, 그, 재정지원과장 김찬입니다. 음, 음, 저희들이 그 말씀하시는 거에, 어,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아, 그 공기질 검사는 믿을 수가 없는 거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각자 한 분의 한 분 얘기를 다 들어드리고, 그리고요, 어, 일단은, 어, 안- 구조 안전 진단을 하고, 어, 공기질 측정도 매달 하겠습니다.
아니 공기질 <laughs> 식당이 미세 매일매일
매달 하고, 그러면, 예, 저거 뭡니까?
그
공기청정기도, 어, 감안해가지고 예산 확보도 하도록.
공기는 예, 학부모님들, 그 지금 여기 오신 학부모님들이 지금 아직 모듈러 교실 보지는 못하셨잖아, 그죠?
아니, 안 볼 거예요.
아니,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니, 정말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니, 겉에만 멀쩡하면
보시고 나서, 예? 정, 아니, 아예 보지도 안 하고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일단.
저희가
예, 예, 예. 예. 아니요, 그게 아니고 지금 교장 선생님은 말씀이 학부형님들 의견을 들어서 일단은 안 보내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그러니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뭐냐면 한 번만 봐주십시오. 봐보고 실제 안에 들어가 보시면 내부 자재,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내부 자재 어느 부분을 뜯으라고 하면 다 뜯겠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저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어떤 그, 그 블로그상의 내용이 그게 작년도 그 국감 때, 작년 시월 달 국감 때 권은희 국회의원실로 그 자, 자, 자료가 그 제공이 됐던 자료입니다.
그냥 전체 뜯어요 그러면.
그 자료가 제공이 됐는데, 예, 그 자료가 제공이 돼서 저희가 그 회사에서 시공했는 부분에 대해서 전체 다 전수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했을 때 그 블로그에 있는 내용이 일부는 맞는 것도 있고 또 일부는 정상적으로 시공된 부분도 있었습니다. 저희들만 한 게 아니고 우리가 전문가들을 다 참여시켜서 점검을 다 했었거든요. 전수조사를 했는데 일부는 그런 게 있고 일부는 아니다. 그런 말씀 드리고, 그리고 그 블로그에 올린 그 글을, 글쓴이와 지금 회사하고 약간 소송 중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제가 언급을 못 하겠고요.
아, 그건 저희가 알 바 아니에요.
아니, 지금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법적인 어떤 그 제재가 없습니다. 그 법적인 제재가 없는 업체를 우리가 그 시공에 참여 못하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권익회가 아니고 권은희 국회의원한테 제보가 돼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전수조사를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그 뭐고 거기에 대한 법적 조치는 지금 전수조사 끝나고 나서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 그 결과가 나오지를 않았잖아요. 그럼 선생님, 예를 들어서 범죄 혐의가 있다고 해서 범죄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집행유예라는 것도 이게 뭐 법적인 얘기죠. 집행유예라는 것도 판결이 난 상황 아닙니까? 판결이 안 나는 걸 갖다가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학부모님, 지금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이 한 번도 안 보신 분들이 많잖아요. 한번 가보시면 그죠?
저희가 저희가 본다고 거기에
아니, 과장님 말씀만 드리고 저도 그냥 나갈게요. 제가 다른 말이 아니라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저희들은 첫 번째는 모듈 교실을 못 믿는 게 전제예요.
예, 예.
근데 이걸 계속 고치겠다는 이야기도 충분히 이해는 해요. 근데 고치기 전까지 아이들 들여서 보낸 건 너무 불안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학교수 조정이 아까 교사님 말씀도 충분히 이해는 해요. 근데 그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당연히 문제가 되죠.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임시 기간 새로 교체할 수 있는 그거 하시는 동안만이라도 애들이 과밀학급이 됐든 어떤 학급이 됐든 특이 상황이잖아요. 그 기간 동안 조정해서 작년까지 일 학년 애들 그대로 수가 이 학년에 올라왔을 텐데 이 학년 수가 당연히 애들 수업 갈 것도 더 많아지겠죠. 근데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고 특수 상황이니 그 재시공할 동안 오 개월이든 육 개월 동안만 잠시 가 있다가 다시 그때 제대로 짓고 학부형들 확인하고 들어가면 되잖아요.
예, 그 말씀을, 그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고요. 그때 우리 관-, 전체 회의할 때 그 얘기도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일단은 그 제 말씀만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일단은 전체 학생 우리가 일 학년부터 육 학년 전체가 이 신당초를 쓰는 거지 실제로 여기 이 학년 학부모님들 계시는데 이 학년 학부모가 피해를 제일 많이 겪고 있죠. 그래서 예, 그 제 말씀 좀 듣고 나서 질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일 학년이 들어가요.
일단 저도 말씀을 한번 드릴 기회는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판단했던 거는 일단은 수업권 침해가 가장 최소화되는 방향은 일단 안전 확보, 그리고 어떤 환기에 대한 문제, 여러 가지 환경에 대한 문제, 구조 안전에 대한 문제, 모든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이 됐다는 판단하에 학부모님들한테 공개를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전체 의견을 수렴해서 입실이 가능하다라고 판단했을 때 학생들을 입실을 시키겠다는 말씀을 일단 그때 회의 때 얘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학생들 수업의 피해가 가장 없을 때가 방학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단은 수업을 안전하다면 수업을 하고 그러고 나서 방학 때 전체를 다 교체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지금 학부모님 방금 일어나서 말씀하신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그 학생들이 특별교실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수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불편합니다. 그리고 전체 학교 운영에 있어서도 어떤 특별교실 활용에 있어서 과학실이라든지 음악실이라든지 이런 특별교실 활용에 있어서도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안전을 일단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그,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검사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안 드렸고요. 그 검사라는 것도 업체한테 맡기지 않고 구미교육청에서 직접 발주를 해서 신뢰성 있는 업체에서 검사를 하도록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부모들이 가서 지금 현재 아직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상당수 지금 청소를 지금 실시를 했고 필터 교체도 다 했고 지금 하고 있는데 가서 한 번만 봐, 봐 보십시오. 보시면 제가 아까 그 부실공사 말씀하셔서 그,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였는데 지금 모든 그 렌탈하는 그런 그 임대형 교실들은요 대부분 다 자재를 일부 중고 자재를 씁니다.
근데 지금 이 신, 이 신당초등학교는 당연히 신품이 들어와야 되는데 중고가 들어왔는 게 문제입니다. 그 부분은 저희들도 그냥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일단 별제, 별개의 법적인 문제고요. 일단 학생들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럼 그 중고자재라고 해서 무조건 곰팡이가 쓸었느냐? 곰팡이 안 쓸었다고 제가 장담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의심이 있다면 뜯고 한번 보여달라 그러면 뜯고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이 일단은 가셔서 그죠? 한 번만 봐주시면 좋겠어요. 보고 나서도 안 되겠다 하시면 그때 가서 아, 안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아니 그러니까 보고 나서 안 된다 하시면 아까 교장 선생님 말씀하셨다시피 어떤 다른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는 건데 솔직히 보지도 안 하고 있잖아요.
과장님 말이 좀 오글거리는 게요. 다 칠월 달에 다 전면 재교체 하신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지금 봐가지고 문제가 있던 없던 칠월 달에는 결국은 다 교체하신다는 거잖아요.
당연합니다.
그러면 그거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자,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지금 가서 아무 문제 없는 걸 칠월
지금 가서 문제 없다는 게 아니고, 자, 제가 말씀드린 부실공사와 예를 들어서 신품이 들어왔느냐, 신품이 들어왔냐, 안 왔느냐는 건 별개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단 그 업체하고 계약하기로는 우리는 신품이 들어와야 되는데 중고품이 일부 들어와, 일부분 들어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면 교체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일단 구조적인 부분이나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문제가 현재는 없다고 보고 그 저 우리가 확인서를 징구를 해서 거기에 대한 거를 학부모님들한테 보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모든 그 모듈러 교실들이 지금 다 임차로 쓰고 있거든요. 렌탈로. 그래서 지금 현재 조건이 거의 유사합니다.
근데
그래서 한번 가가 보시고, 그죠?
어젯밤에 늦게까지 불이 켜져 있었어요.
보고 나서도 안 된다 그러면 그 방법을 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열심히 쓸고 닦고 하셨을 거 아니에요. 공기질 검사를 한다고 하셨어요.
예, 잠깐만요.
그런데 아니 저 잠시만요.
과장님. 아, 예.
공기질 검사를 한다고 하셨는데 똥 싸고 향수 뿌리면 향수 냄새 납니까? 똥 냄새 납니까? 그러니까 어제 밤 늦게까지 열심히 불이 다 켜져 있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쓸고 닦고 하셨겠죠.
학부모님 그.